이번에는 악행을 경계하는 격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종신행선이어도 선유 부족하고 일일행악이라도 악자유연이라. 명심보감에 나온 격언입니다. 자, 한자 찾아보기 바랍니다. 한자 보겠습니다. 마칠종 몸신, 종신, 몸을 마칠 때까지 행할 행자, 선할 선자, 선할 선자, 오히려 유자, 아니부자, 넉넉할 족자, 한일자, 날일자, 행할 행자, 악할악자, 악할악자, 스스로 자자, 있을 유자, 남을 여자입니다. 해석 보겠습니다. 종신, 몸을 마칠 때까지, 평생이란 얘기입니다. 죽을 때까지니까 평생 행선이어도 선을 행하더라도, 평생 선을 행하더라도 선유 부족하고 선은 오히려 부족하고 소, 선은 오히려 넉넉하지 못하고 일일 행악이라도 하루만이라도 일일 하루만이라도 악을 행하면, 하루만이라도 악을 행하면 악자유연이라. 악은 스스로, 악은 저절로 여 남음이 있다. 악은 저절로 남음이 있다. 종신행선이라도 죽을 때까지 평생 선을 행하더라도 선이 부족하고 선은 오히려 부족하고 일일 행악이라도 단 하루만이라도 악을 행하면 악자유연이라. 악은 저절로 남음이 있다. 의미입니다. 세상에 유명해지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겠지요. 좋은 일을 많이 해서 유명해지는 방법이 있고 나쁜 일을 해서 유명해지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좋은 일을 해서 유명해지긴 쉽진 않지만은 나쁜 일은 단 한 번만 해도 유명해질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 선행이 사회에 끼치는 영향은 좀 덜하지만 악행은 단 한 번만으로도 상대방에게 치명상을 입히기 때문이겠지요. 예전에는 에스엔에스가 발달되지 않아 과거의 잘못을 손쉽게 숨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에스엔에스가 발달되어 한 번만 언론에 노출되면 순식간에 세상 사람들에게 퍼져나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의 잘못된 과거를 아, 과거는 세상 사람들의 흥미를 자극하기 때문에 더욱 빠르게 퍼져나가지요. 성숙된 사회일수록 높은 도덕적 잣대로 평가하기 때문에 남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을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물론 아무리 잘못해도 고개를 빳빳이 들고 잘못한 적 없다고 강변하는 철면피들도 있지만요. 정리합니다. 종신행선이어도 선유부족하고 일일행악이라도 악자유여니라. 몸을 마치도록 선을 행하더라도 선은 오히려 부족하나 하루만이라도, 한 번만이라도 악을 행하면 악은 저절로, 악은 스스로 넘쳐남이 있게 된다.